안녕하세요. 가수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집에서 말다툼보다 작은 집의 행복 느끼며 좋은 옷 입고 불편한 것보다 소박함에 살고 싶습니다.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때론 그대가 아플 때도 약속한 대로 그대 곁에 남아서 끝까지 같이 살고 싶습니다. 위급한 순간 내 편이 있다는 건 내게 마음의 위안이고 평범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벼랑 끝에서 보면 알아요. 하나를 모르면서 둘을 알려고 하다 사랑도 믿음도 떠나가죠. 세상 살면서 힘이 안 들겠지만 사랑하며 살고 싶습니다. 가사가 너무 좋아가지고 우리 대구 아저씨님께서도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노래를 하시고 강주 아빠님께서도 좋아하시는 노래를 하셔서 연습을 해봤는데 아직 조금 부족합니다. 죄송합니다. 위급한 순간에 내 편이 있다는 건 내게 마음의 위안이고 평범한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벼랑 끝에서 보면 알아요.
하나도 모르면 둘을 알려고 하다 사랑도 믿음도 떠나가죠. 세상 살면서 힘이 안 들겠지만 사랑하며 살고 싶습니다. 우리 세상 살면서 힘이 들어도 서로서로 위안이 되면서 그렇게 살기로 해요. 차렷 경례. 가사가 처음 들었을 때는 찬송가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들을수록 가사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듣다가 제가 더 홀릭돼서 아침에 또 연습하다가 또 강재 아빠님이랑 또 듀엣도 해봤네요, 이 곡으로. <laughs> 아, 그리고 또 멀리서 찾아주신 진짜 많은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우리 김준경님 호두과자 하나 사오셨어요? 왜 약속을 안 지키고 그래요? <laughs> 그리고 언니예요? 언니? 거래처? 어쩜 그렇게 똑같이 생겼을까? 아니 부부가 거래를 많이 하면 닮는다던데 그냥 눈구녕부터 똑같이 생겼네 그냥. <laughs> 너무너무 보기 좋습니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놀러로 오신 것 같아요. 그쵸? 그 뒤에 분들도 안녕하세요. 아니 저 비켜봐요. 저 뒤에, 저 뒤에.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그 동네는 좀 이따 하려고. 아니 무슨 공주 아들 막 왕자 언니가 낳았어요? 아유 붕어빵이네 아주. <laughs> 공주야, 엄마 말 잘 들어야 돼요. 그래야 커서 이모같이 훌륭한 사람 돼요. 알겠죠? 안 그러면 뒤에 있는 저 사람들처럼 저렇게 돼. 알겠지? 엄마 말 꼭 잘 들어야 돼. <laughs> 그리고 이쪽 동네도 한번 인사드릴게요. 우리 심사위원장님. 아유 고맙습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벌써 취했네, 취했어. <laughs> 그러면은 한 곡 더 이어가겠습니다. 그랬었구나. 자리요 해놨죠? 경례. 오늘은 진짜 힘이 나요. 우리 머슴 오빠가 없어서 어제 내가 축축 처져버렸지. 요거를 해줄 사람이 없어서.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마음의 상처 주었었구나. 멜로디 빼주세요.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깊은 실망을 안겨주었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혼자의 욕심을 부렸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너에 대한 배려를 못했었구나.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나의 사랑이 많이 부족했구나. 또 그리고 우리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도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해 주시고 계시는 상동님, 뱅수님, 헤어달님 감사드리고요. 우리 유사랑님, 또 갈까님, 38 광땡이 너 빨리 안 와. <laughs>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나 혼자의 욕심을 부렸었구나. 미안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너에 대한 배려를 못했었구나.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나의 사랑이 많이 부족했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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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가 그랬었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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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랬었구나. 그랬었구나. 내가 그랬었구나. 너를 더 많이 아껴줘야겠구나. 너를 더 많이 사랑해야겠구나. 하! 그랬었구나. 자리야 경미. 그랬었구나. 또 이 노래, 아이고 이건 난 누가 주는지 알겠네. <laughs> 조 오빠! 오빠! 이렇게 사랑해요. <laughs> 아니 진짜 볼 때마다 어쩜 저렇게 귀여운지. 고맙습니다. 남들은 하트를 요렇게 하잖아요. 우리 조 오빠는 요렇게 하네. <laughs> 요렇게 하면 큰일 나요. <laughs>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언니는 혼자 오셨어요? 아, 저 식구들이랑. 아, 누구 신랑? 기사님. 기사님 차에 놔두고. 야, 언니 시집 잘 갔다. 응. 친구가 돈 빌려줬어요, 언니가? 그러니까 기사님 해주겠지. <laughs> 능력 좋다. <laughs> 아니, 이게 왜 이렇게 됐나 했더니 이게 채팅이 올라가 있어서 죄송합니다. 혹시 제가 이게 올라가 있어서 인사 못 드린 분들 정말 죄송하고요. 부엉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노래 한 곡 더 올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침에 제가 내려와서 그랬어요. 단장님, 오늘 우리 일하지 말고 오시는 분들하고 싹 짐 싸가지고 소풍 가면 안 돼요? 오늘 일하기 싫다. 놀러 가고 싶다. 그랬거든요. 그냥 오라버니 그냥 말만 하지 말고 평일에 한번 날 잡아서 가요. 저희 주말에 일하니까 싹 다 못해가지고.
남자들이 전부 다 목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래요.
그래요? <laughs> 진밥은 제가 준비할게. 진밥은. <laughs> 그러면은 바람의 소원 한 곡 더 갑시다. 이왕 이렇게 한 거 바람의 소원 한 곡 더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실실 신나는 노래도 해드리고. 혹시 언니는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세요? 응? 지금 하는 거? 알겠어요. 그거 열심히 해드릴게요. 자리요 경례. 오빠 그 멀리서 박으면 그게 나와요? 가까이 와서 박아도 돼요. 포즈 괜찮아요? <laughs> 민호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바람이 또 붑니다. 사랑이 또 떠나네요. 다시는 보지 못할까봐 안녕이란 말을 못했죠. 이렇게 또 보내네요. 눈앞이 희미하네요. 참으려고 애를 써봐도 하염없이 눈물이 나요. 보고프면 어떡하나요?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지금은 참으렵니다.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 미치도록 보고픈 걸요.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붑니다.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아유, 너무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50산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로지러브님 어서오십시오. 보고프면 어떡하나요? 눈물 나면 어떡하나요? 지금은 참으렵니다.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 미치도록 보고픈 걸요. 어느 순간 또 바람이 붑니다. 그대 정말 보고 싶어요. 그대 정말 사랑합니다. 자기야. 예. 아유, 김준견님 이렇게 또 큰 돈을 주시고 언니 이렇게 큰 돈 주시네. 막 허벅지가 또 꼬집짓거려 옆에서 그냥 가만히 있어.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언니가 잘하시는 거 어머나 세상에. 예, 갈게요. 우동짜장하고 우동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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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동. 아유, 감사해요. 진짜 우리 언니 오빠들 때문에 진짜 제가 너무 행복하네요. 오빠 비켜봐요. <laughs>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해요. 세상에 이렇게 또 훌륭한 분이 계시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언니 감사해요 진짜로. 아유, 오빠 뭐해요? 다 주는데 오빠는 왜 안 주고 그거 앉아있어요? 버티고? 오빠도 10,000원짜리 한 장은 줘야지. <laughs> 그냥 남들 주는데 이렇게 누가 멀뚱멀뚱 해가지고 보고 있어. 아니 그렇게 큰 돈 주지 말고 그냥 10,000원짜리. 아이고 참. 아, 감사해요. 주상전화. <laughs> 오늘 주상전화 안 왔으니까 바뀌었네 또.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신청곡이 없죠. 아유, 우리 박균성님 오셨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신청곡이 없죠. 그러니까 한번 신나는 분위기로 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언니 이렇게 잘 보이는 데서 구경해요. <laughs> 한번 신나는 노래로 뭐 해놓은 거 있어요? 오빠가 해놓은 거 있어요? 손님 온다랑 그런 거 해놨어요? 응, 그렇지. 손님 온. 예.
그 콘돔 콘돈 좀 치워줘.
콘돈 좀. 근데 제가 이거 만지기에는 좀 오빠가 좀 도와줘요. <laughs> 콘돈을 좀 치워줘요. 콘돈. 아니, 돈 아니고 콘돈. 저 안에 돈이 들었거든요. 저게 무슨 풍선이냐면 그 유명한 가운데 다리에 끼는 장갑 있잖아요. 그거네요. <laughs> 그래서 콘돈. 머리 좋네. 그러면 손님 온다 해가지고 한 두 곡 신나게 엮어서 갑시다. 차렷 경례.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1월에 오는 손님은 일찌감치 와서 예쁜 손님. 2월에 오는 손님 이판사판 우리 집만 오는 손님. 3월에 오는 손님은 상처 동자도 아닌 손님. 4월에 오는 손님은 사랑을 주고받고 싶은 손님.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5월에 오는 손님은 오다 가다 정든 단골 손님. 6월에 오는 손님은 유난히
잘해주고 싶은 손님. 7월에 오는 손님은 7월 더위를 식혀주고 8월에 오는 손님은 팔팔 끓는 속도 달래주네. 하! 좋다! 어서오시오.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9월에 오는 손님은 구경만 하고 가도 좋은 손님. 10월에 오는 손님은 시원시원 속이 커서 큰 손님. 11월에 오는 손님은 십시일반 동네 손님. 12월에 오는 손님 12약 봄매너 좋은 멋쟁이 손님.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이고장 저고장 물 건너 이웃나라 먼 나라에서 사계절 12달 끊임없이 손님이 몰려온다. 감사합니다. 한번 더 간다. 아유, 고맙습니다. 장구야로 넘어갑니다. 하! 원수. 장구야 장구야, 나도 한때 사랑을 해봤다. 공유를 알았고 당신을 만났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한다. 하루를 살아도 당신과 함께, 백년을 살아도 당신과 함께. 뚱따닥 뚱따닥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나이스 좋고. 장구야 장구야. 나도 한때 사랑을 해봤다. 장구를 알았고 당신을 만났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한다. 우리 사랑은 당신과 함께 백년을 살아도 당신과 함께. 뚱따단딴 뚱따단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뚱따단딴 뚱따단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차렷.